그래, 이 지금 이번 보복인사 관련해서 저는 우리 경찰 조직의 자존감을 지키고자 이번 기회에 사직하고자 합니다. 사직하는 이유를 국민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진짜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한 충정에서 비롯된 이런 경찰서장회의 참석자들에 대해서 이 지금 경찰청장은 외압을 받아서 우리를 보호하지 못하고 이렇게 철저한 반복되는 보복으로 우리 경찰의 사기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저 또한 4, 5년 전에 이미 부산경찰청 상황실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이후에 경찰서장을 두 분 하고 충분한 경험을 쌓았는데 경남지방청 상황실장 밑에 상황팀장으로 근무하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이런 것은 경찰서장들의 사기를 죽이고 조직의 반기를 드는 사람들에 대한 무자비한 보복행위이기 때문에 저는 수긍할 수가 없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우리 경찰 조직이 수긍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경찰 조직의 자존감을, 최소한의 자존감을 지키고자 사퇴하겠습니다. 오늘부로 사퇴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저희 경찰이 권력의 경찰이 아니고 국민의 경찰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심과 감시와 격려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태원 참사와 수해로 인한 피해자와 그 유족분들에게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을 전하면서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